예, 시황맨의 주식이야기 오늘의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침부터 이미 뭐 이 재료가 하루 종일 증시를 지배할 것이다, 누구나 다 알 수 있었죠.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이제 돈바스 지역에 군대를 보내서 침공을 했죠. 예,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있는 이 분쟁 지역이긴 한데 어쨌든 친러 성향의 어떤 반군이 있는 돈바스 지역에 자기들의 어떤 국민들을 보호한다, 뭐 이 어떤 친러 정권을 보호한다라는 명분으로 평화유지군을 보내면서 사실상 이제 군사적인 어떤 침공을 단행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향후에 군사적인 충돌이 확대될 가능성을 걱정하면서 시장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키예프를 공격할 것이냐 이런 걱정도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벨라루스에서 이제 군사훈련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벨라루스에서 키예프까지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수도를 노릴 것이냐 이런 어떤 우려도 있었는데 이 시나리오는 일단 좀 지나간 것 같고, 일단 동부 지역에서 이제 군사적인 침공이 단행이 됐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확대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주식시장의 반응은 향후에 좀 또 달라지겠죠. 일단 가장 이제 현재 진행된 상황으로서 최상의 시나리오는 돈바스 지역에 국한이 되고 이후에 이제 협상이 진행이 돼서 더 이상 이제 침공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지역은 평화를 유지하는, 평화를 이제 지키는 어떤 그런 새로운 협정을 맺는다. 이렇게 이제 그림이 되면 가장 이상적이고, 여기서 좀 안 좋게 돼서 뭐 키예프까지 군사적인 행동이 단행이 된다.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이라든가 금융시장이 또 한 차례 크게 출렁거리는 그런 이슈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에서 군사행동이 마무리가 될 것인지 여부가 되게 중요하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크림반도 당시에 이제 코스피 시장의 반응, 이벤트별로 좀 반응을 보면 1, 2, 3번으로 제가 날짜별로 좀 표기를 해놨는데 1번이 뭐였냐면 그 전에 이제 러시아에서 크림반도를 또 지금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침공을 딱 해놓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랑 그때 당시에 크림반도도 사실상 친러시아 진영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랑 합칠래 안 합칠래 이런 식으로 이제 국민투표를 했거든요. 당연히 뭐 찬성이 됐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국민투표가 진행이 되던 날 그 이전까지 빠졌다가 이제 그때 이제 바닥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다가 병합을 갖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게 뭐 국민투표 됐다라고 해서 나라가 합쳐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또 이제 조약을 갖다가 만들어 놓고 그 조약을 또 서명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요. 마지막 최종적으로 너희들이 조약을 만들었으니 내가 승인을 할게. 이렇게 이제 푸틴이 최종적으로 승인을 하는 게 이 3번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이 1, 2, 3번 단계가 왜 중요하냐면 1번 때부터는 아, 더 이상 군사적인 도발은 없겠구나 라고 판단이 되면서 그때 이제 저점이 나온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시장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어떤 군사적인 행동이 이걸로 끝이 난다라면 이제 시장이 저점을 잡고 올라가게 되는 거고, 키예프까지 노리면서 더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된다라면 또 서방 국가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게 이제 관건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그걸 가늠할 수 있는 게 이제 약속이 됐던 미러 간의 외무장관 회담, 그다음에 정상회담까지 이어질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그 미국 측에서는 회담이 아직 취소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러시아 쪽에서도 회담에 대해서는 뭐 예정대로 갈 것이다 라는 취지로 인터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전면전으로 추가적인 도발 가능성이 높은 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또 하나 제가 이제 흥미롭게 본 뉴스가 뭐냐면 중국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자국민에게 대피령을 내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나마 좀 우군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중국이잖아요. 중국도 입장이 좀 골치 아프긴 하죠. 완전히 이제 친러 쪽에 쓸 수 있는 입장이 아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중국이 이제 자국민들에게 동쪽은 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전면적인 대피령을 내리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추가적인 어떤 군사적인 충돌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은가 보다 이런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오늘 하락하긴 했지만 낙폭을 좀 그나마 좀 제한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회담이 어떻게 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회담은 어쨌든 그 크림반도 때도 막 오바마하고 푸틴하고 막 90분 동안 통화하고 막 그랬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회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결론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러시아가 또 여기서 뭐 우크라이나가 자기네들 공격했어라고 이제 자작극 벌여서 키예프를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벨라루스 통해서 공격하는 시나리오도 나올 수 있잖아요. 오늘 일부 CNN에서 보니까 젤렌스키하고 이제 미국 측하고 키예프를 떠나는 방식에 대해서 또 논의했다더라, 또 떠나는 문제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사적으로 대화했다더라 이런 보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군사적인 충돌이 이 즈음에서 마무리된다라면 이제 시장의 악재로서의 어떤 피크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군사적인 도발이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가 돈바스 지역을 공격했다 막 이런 주장이 이제 러시아 측에서 나오게 되면 아, 이게 또 공격하려고 명분 쌓는구나 이렇게 되면 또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 뉴스 보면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오늘 아쉬웠던 게 사실 이게 괜찮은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에 대해서 풍토병으로 대응하는 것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보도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 우리도 이제 with 코로나를 넘어서 이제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가나 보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뉴스가 있었는데 좀 주목해 볼 만한 뉴스였는데 그냥 워낙 러시아 문제가 좀 크게 작용하다 보니까 이제 묻혀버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급에서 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양시장 다 팔았고 선물도 팔고 콜 팔고 풋 사는 형태를 보였는데요. 특히 풋옵션이 이게 1월 16일 이후에 가장 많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게 사실 풋옵션 되게 세게 들어왔다가 시장이 크게 충격을 받은 적이 한 번 있어서 이번에 또 그렇게 재현되는 거 아니냐. 이틀 동안 풋을 거의 400억 원 정도 매수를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그냥 한번 오늘 하락을 갖다가 이제 염두를 해가지고 이제 붙여놓은 건지 아니면 새로운 하락에 베팅을 한 건지 어쨌든 이후의 변동성은 쉽게 꺾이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이제 베팅을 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저게 남은 상태로 계속 가면은 좀 시장이 투자자들이 부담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풀려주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물은 오늘 뭐 이렇게 규모 면에서 보면 되게 최근에 매수 들어왔던 걸 감안해 보면 선물 매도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다만 이제 옵션 쪽에서는 조금 이제 찜찜한 모습이 있었다. 요거 이제 하루 이틀 사이에 좀 풀어지는지 요거는 좀 모니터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오늘 제법 많이 팔았다. 근데 팔면서도 삼성전자는 안 팔았어요. 오늘 최다의 매도 1위 종목이 LG화학이었거든요. 삼성전자를 오늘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직까지는 이제 2700에서는 버티는 정도까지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는데 하루 이틀 정도는 더 견뎌주는 흐름이 나와주는 게 중요하겠죠. 수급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 미러 외무회담, 그다음에 정상회담 일정이 이제 차례대로 이어질 거냐. 그러니까 외무회담에서 정상회담에서 진행될 의제를 또 조율이 되고 그래서 그대로 추진이 된다라면 현실적으로 돈바스 지역과 그 일대 조금 더 추가한다라면 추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지역으로 마무리가 되는 시나리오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깨지고 이제 키예프 쪽으로 치고 들어가는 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좀 2600 초반까지도 밀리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외무장관 회담이 실제로 성사가 되는지, 그리고 이제 뭐 정상회담 일정까지 추진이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아, 이게 평화적으로 가겠구나, 요게 이제 가늠이 될 겁니다. 이거 중요하고, 또 하나는 오늘 외국인들이 초특급 대규모는 아니지만 어쨌든 많이 팔았잖아요. 이게 이제 단발이냐, 왜냐면 2월 현재까지는 아직까지 순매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단발이냐 아니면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 갈 거냐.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들이 연속적으로 팔기 시작하면 투자자들이 아, 지금 안 되겠다, 또 매도 국면이다 그러면서 이제 동반해서 매도가 또 나오게 될 수도 있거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지난번에 4% 벌어놓은 게 있어서 이게 뭐 추세적으로 깨지거나 그럴 위기는 아니긴 한데, 근데 어쨌든 매도가 연속적으로 나오면 자꾸 매도가 또 매도량이 증가되는 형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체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기 때 2700이 자꾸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역시 이제 버텨주는 데는 대형주가 나서줘야 되거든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종목. 오늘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사고 하이닉스는 팔았는데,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추세적으로 매도하는 그림은 아니죠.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근데 어쨌든 두 종목이 2700을 깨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되고 2700에서 지지되고 돌리는 도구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화수 이틀 동안에 이 두 종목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다른 종목 매도까지 끌어오는지 여부가 될 수, 이제 여부를 가늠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올라간 종목은 엔터, 곡물, 비철금속. 엔터는 이제 그 최근 들어서 수급이 굉장히 좋아진 상태의 종목이고, 곡물과 비철금속은 이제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문제 때문에 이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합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이 좋으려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경기, 공급망 해소 문제 이런 쪽으로 연결이 돼서 움직여줘야 이상적인 어떤 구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이 조합이 아니라 뭐 엔터는 계속 가도 좋은데 다른 어떤 조합이 좀 들어와서 아, 이제 좀 고비를 또 넘기나 보다 이런 쪽으로 좀 반전이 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내일도 이 조합이 된다면 뭐 시장이 안 좋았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서 달라지는지 좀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그 우크라이나 문제를 좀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전면전으로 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는 이제 우리가 뭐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그건 이제 보여지는 대로 그때그때 따라가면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